이번에 유나이티드제약이 코로나19 치료제 임상 프로토콜 변경에 대한 부분인데, 주가가 한 단계 level up 하려면 매물대를 뚫어야 level up이 가능한데, 자, 반갑습니다. 제이케이투자그룹 전영서입니다. 자, 이번 종목 오랜만에 주가 상승 들어왔습니다. 네, 오랜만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잘 올라가고 있는 유나이티드제약에 대해 설명드릴 거고요. 지금 왜 올라가는지, 다음에 올라가는 건 좋은데 여러분들이 이것도 한번 꼭 보셔야 됩니다. 이런 내용을 제가 짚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아스트라제네카 임상 관련주고요. 다음에 소송의 끝은 어디일까, 요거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 최근에 모더나 화이자 임상 중간 발표가 너무 좋았죠. 그래서 존슨앤존슨이나 아스트라제네카도 임상에 대한 성공률이 어디까지 나올지, 얼마나 나올지 확인하시면서 주가 상승 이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지금 소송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 공단은 계속해서 이제 금액을 올리고 있는 부분이죠. 이게 다 비용이기 때문에 이제 유나이티드 제약한테는 당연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 체크하면서 주가 흐름 이어서 볼게요. 네, 일단 유나이티드 제약을 포함해서 제가 이제 그 모더나 화이자 관련주들 중에도 좀 볼만한 종목들은 이제 유튜브 보시면 올려놨습니다. 네, 매일 2개, 3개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잘 참여하셔서 알림 설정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나는 좀 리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카톡방 주소 있습니다. 네, 무료방이고요. 제가 직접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카톡방 입장하실 때는 이제 그냥은 입장이 안 되고요. 제가 참여 코드를 걸어놨습니다. 참여 코드 5650 입력하시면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입장해 주시고, 리딩이나 브리핑 아니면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될 만한 무료 종목들 선별해 드리고 있으니까 계좌가 좀 어렵거나 나는 좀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리딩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사 몇 개 보고 공시 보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이번에 유나이티드제약이 코로나19 치료제 임상 프로토콜 변경에 대한 부분인데, 흡입 치료제로 개발 중인 이제 이 치료제의 2상 및 3상 임상시험 프로토콜을 변경했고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국내 코로나 환자 수가 감소하면서 임상 피험자 모집이 어려워졌다고 이번에 임상 프로토콜 변경 이유를 설명했는데, 이에 따라 2상 환자 수는 국내 60명, 3상 환자 수는 372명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현재 천식을 적응증으로 한 이 치료제가 1상의 진행으로 한국유나이티드제약은 코로나19를 적응증으로 한 이 치료제의 2상에 바로 돌입한다는 계획이고요. 다만 본격적인 2상 돌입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 이런 부분입니다. 이것만 보면 이제 임상 이제 참여자 수를 줄였고, 그래서 주가가 사실 올릴 만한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처음 설명드린 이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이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포모테롤의 항바이러스 기능을 강화한 아포모테롤을 개발했다는 건데, 이게 보시면은 그 포모테롤이 아스트라제네카의 천식 치료제예요. 네, 아스트라제네카 천식 치료 성분인 포모테롤에 항바이러스 기능을 추가해서 아포모테롤을 개발했다는 소식입니다. 개량 성분을 개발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물론 기업들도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고 맞지만 유나이티드 제약도 직접적인 관련은 아니겠지만 간접적으로 우리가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라고 볼 수 있겠죠. 주가 올라가는 흐름. 오늘 굉장히 유의미한 결과고요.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올려주고 있는 부분인데, 하나 불안한 건 비용적인 부분, 이 소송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이거는 공시 통해서 보죠. 자, 공시를 보시면 이제 정정 일자도 있고요. 네, 청구 취지 및 청구금의 변경이 있습니다. 네, 원래는 이제 144억 원, 144억 원이었는데 지금 금액이 올랐죠. 193억 원으로 금액이 올라갔습니다. 네, 자기자본 대비 8.4%의 금액이고요. 아직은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계속해서 지금 금액을 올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언론에는 공개되지 않은 자료, 이제 미공개 자료가 있죠. 그 미공개 자료가 과연 유나이티드 제약에 어떤 영향을 줄 건지. 예를 들면 최근에 소송으로 안 좋은 기업들이 많습니다. 안 좋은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마냥 이 유나이티드제약 오늘의 상승세가 딱히 좋다고만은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사실 포모테롤 항바이러스 기능 강화해서 아포모테롤 개발했다 하더라도 아스트라제네카 임상에 직접적인 관련은 사실 없거든요. 네, 그래서 하지만 아스트라제네카 임상을 들어가기 때문에 그 관련주로 포함돼서 오늘 주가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고요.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전에 임상 실패한 기억도 있습니다. 임상 중단, 임상 실패한 기억도 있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기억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좀 성공하기 바라면서 이제 유나이티드제약 및 SK케미칼 이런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종목도 잘 살펴보시고 결론은 이런 긍정적인 이슈들이 아니고 부정적인 이슈들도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잘 보셔야 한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마지막 차트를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빠졌죠. 네. 5만원대였다가 이제 10만원까지 갔다가 두 배를 뛰었는데 빠른 시간 내에 다시 두 배까지 내려왔어요. 네. 그리고 매물대 소화를 아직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매물대 소화를 못하고 있고, 매물대 보니까 가격대가 대충 한 55,000원쯤 되네요. 55,000원, 58,000원. 일단 주가가 한 단계 레벨업 하려면 매물대를 뚫어야 레벨업이 가능한데 아직은 돌발하지 못하는 모습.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미 혹시 보유 중이신 분들은 오늘 이 상승 흐름에 어느 정도 물량을 좀 덜어내고 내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 날 추가 상승세 보면서 물량을 한번 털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냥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라고 아니면 프로토콜 변경했다고 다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최대한 단기적으로 올라갈 때 대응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유나이티드 제약은 여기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영상 하단에 리딩방 오셔서 말씀 주시고요. 저는 다음 종목, 내일도 돈 좋은 종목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